새벽을 깨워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과 영상 예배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5장은 단순히 이 사도행전뿐만 아니라 교회사 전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장입니다. 이 15장은 이 기독교 최초의 종교회의인 예루살렘 공의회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회의 내용은 구원의 조건에 관한 것으로 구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는 것이라는 이 공식적인 선포가 이루어지는 회의였습니다. 이 오늘 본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 바울과 바나바가 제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왔을 때 유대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유대로부터 안디옥 교회에 와서 이방인들도 모세의 율법대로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며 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유대 출신 그리스도인들의 문제 제기는 단순히 이 이방인들의 할례 문제를 넘어 근본적으로 이방인들도 복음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결정을 하는 중대한 문제였습니다. 물론 이런 문제는 이미 앞서 빌립 집사의 사마리아 전도와 이 고넬료의 회심 사건 때 예루살렘 교회에서 논란이 되었던 문제로서 이 베드로의 변론을 일시 해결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바울과 바나바에 의해 이미 이방 선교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 다시금 문제가 제기된 것입니다. 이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가르쳤던 이 바울과 바나바와 달리 이 여전히 율법 준수를 구원의 필수 조건으로 내세우는 유대 출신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갈등이 불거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바울과 바나바를 중심으로 한 안디옥 교회는 이 복음의 진리를 지키기 위해 모든 교회의 모체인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에게 이 문제에 대해 자문을 구하게 되었고, 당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 중 한 명이었던 베드로는 구원에 대한 자신의 변론에서 이방인들도 차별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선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이 본절에서 어떤 사람들이란 이 유대 그리스도인으로서 안디옥에 일어나고 있는 복음 역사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바나바와 바울이 전한 복음과는 다른 이야기를 안디옥 성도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복음 진리를 부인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만 안 되고 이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 할례란 하나님 편으로 구별해 놓았다 잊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할례는 이 몸의 징표를 통해 하나님의 선민임을 항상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의미였으며 이 유대인의 종교의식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복음의 본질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반드시 자신들과 같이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에 이르게 된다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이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가 유대 사람들의 종교가 될 것이냐 아니면 세계 종교가 될 것이냐의 기로에 서 있는 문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기독교가 유대인들의 종교의식인 할례를 행하게 되면 기독교는 유대교의 한 종파인 민족 종교가 되는 것이고 이는 율법에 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유대 출신 그리스도인들의 구원 조건은 복음을 믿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 믿음과 할례가 함께 이루어져야 온전한 구원에 이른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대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주장하는 할례를 해야 구원받는다는 주장은 당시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의 가르침대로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확신하고 기쁨에 넘쳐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하니 이 신앙의 뿌리까지 흔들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구약 시대에는 할례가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징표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죄와 율법에 대해 죽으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율법의 매임에서 벗어나게 되고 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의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에도 복음을 믿는 것만은 안 되고 이 믿음 플러스 행위를 강조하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만으로는 안 되고 내가 선한 행위를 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내가 열심히 봉사해야지 구원받습니다. 내가 열심히 물질로 헌금을 드려야만 구원받습니다. 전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선한 행위들은 이 상급과 관련된 것이지 구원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베드로는 오늘 본문 11절에서 구원의 조건에 대해 명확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11절 본문에 보게 되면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 은혜로 구원을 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이 베드로는 이방인들과 유대인들과 베드로는 이방인들도 이 유대인들과 동일하게 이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구원은 오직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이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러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소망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몇 년 전 유년부 사역을 할 때 보면 이 어린 친구들은 이 구원의 확신에 관한 그런 믿음이 어떨 때는 내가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구원을 확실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구원의 예수를 믿음으로써 구원받는 그런 진리를 한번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면 아, 내가 구원을 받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가 엄마 아빠한테 맨날 떼쓰고 힘들게 하고 넌 죄 지었잖아. 너 죄 지었는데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 너 구원 받았어? 이렇게 얘기하면 그런가, 나는 구원받지 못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 그런 경우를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구원의 확신은 매번 우리가 또 이렇게 확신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그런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구원에 이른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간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것임을 기억하며 이 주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이 복음의 진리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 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이 본절 상반절에서 이 바울과 바나바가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유대로부터 온 자들과 적지 않게 다투고 변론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다투고 변론하는 일을 싫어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이번의 경우만큼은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주의자들과 많이 다투고 변론하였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자 그 문제를 예루살렘 교회에 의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기독교 종교회인 예루살렘 공의회였습니다. 이는 남을 이해하고 양보하기를 잘하던 이 평소 바울의 모습과는 매우 상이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이렇게 이번 일에 대해서 믿음으로 양보하지 않고 그렇게 강하게 다투고 변론한 것일까요? 그것은 유대로부터 온 자들이 주장이 이 복음 진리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바울은 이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서라면 다투고 변론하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모든 성도가 가져야 될 이 합당한 태도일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이 세상 사람들과 평화를 위해 힘써야 됩니다. 하물며 성도 간에야 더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내가 양보하면 평화를 정착시킬 수 있는 상황에서는 양보하는 것이 성도의 바른 자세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는 것과 관련될 때는 사정이 달라져야 합니다. 이때는 양보와 타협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다툼이라도 회피해서는 안 될 줄 압니다. 이는 복음의 진리가 영혼 구원과 관련된 중차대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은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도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에서 이 순간적으로 율법적인 사고를 버리지 못하고 이방인들과 식사 도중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을 의식해서 식사 자리를 피해버린 사실을 사도 바울이 책망한 내용입니다. 이 사도 베드로에게 복음에는 차별이 없다라는 복음의 진리를 근본적으로 훼손한 일에 관해서 바울이 엄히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갈라디아 교회의 경우도 복음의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 속히 다른 복음을 쫓아갔을 때 이 사도 바울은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도 복음의 근간을 흔드는 자라면 저주를 받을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복음의 근간을 흔드는 자에 관한 한 일체 양보나 타협을 해서는 안 될 줄 압니다. 우리가 매 시간마다 이 포괄적 차별금지 법안 통과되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진리를 말할 수 없게 하는 것이 바로 이 포괄적 차별금지 법안입니다. 이 국회에 통과된다 그러면 이 진리를 선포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수를 위해서 매일 예배 전에 이렇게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예수님도 공생애 3년 동안 이 바리새인과 얼마나 첨예하게 대립하셨습니까? 이 진리에 관해서는 그들과 한치의 양보도 없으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는 어떠한 양보도 없어야 될 줄 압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 초대교회는 이 거짓된 가르침과 이 교리에 맞서 훌륭한 싸움을 해냈습니다. 이 사도들은 거짓된 가르침에 조금도 미혹되지 않고 복음 위에 이 교회를 굳게 세웠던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의 말씀과 이 성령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쫓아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이 진리의 말씀과 이 성령의 선한 인도하심을 쫓아가야 될 줄 압니다. 이 거짓된 가르침은 언제든지 교회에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혹 이처럼 교회에 거짓 가르침이 들어올 때 우리는 복음의 진리를 수호해야 될 줄 압니다. 과거에 우리가 이단을 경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 않습니까? 이단 경계 교육을 위해 세미나도 우리가 또 시행했고 또 교리대학을 통해서 어떤 것이 진리인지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그런 교육과정도 있었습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가 기꺼이 다툼과 변론에 뛰어든 것은 이 교회를 보호하고 이 진리를 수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 거짓된 가르침과 이 교리들이 교회를 흔들 때 침묵해서는 안 될 줄 압니다. 이 참된 진리가 바로 세워질 때 교회가 견고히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진리를 지켜서 이 교회를 견고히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확신하고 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소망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것임을 기억하며 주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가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복음의 진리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가 기꺼이 다툼과 변론에 뛰어든 것은 교회를 보호하고 진리를 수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거짓된 가르침과 교리들이 교회를 흔들 때 침묵해서는 안 될 줄 압니다. 오늘 시간 우리가 복음의 진리를 지켜 우리 교회를 견고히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떠한 행위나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다는 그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됨을 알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확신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들이 복음의 진리를 잘 지켜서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기를 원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다툼과 변론에 뛰어든 것은 이 교회를 보호하고 진리를 수호하기 위함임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저희들 또한 거짓된 가르침과 교리들이 교회를 흔들 때 침묵하지 않고 복음의 진리를 잘 지켜서 교회를 견고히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한 개인 기도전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